여기 신명기 찾아보시겠습니다. 삼십이 장 삼십이 편 사 절. 그는 반석이시니 그 공덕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이 공평하며 진실 무망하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정직하시도다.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반석이 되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공덕이 완전하다. 하나님 하시는 일은 항상 완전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아주 완벽하게 창조하셨잖아요. 모든 피조물도 보면은요, 이 하나하나 만들어진 거 보면 그 자체가 아주 완제품으로 잘 만들어져 있잖아요. 그 공덕이, 그 하는 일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들이 공평하며 진실 무망하신 하나님이시니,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거짓되고 잘못된 게 없습니다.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직하시도다. 하나님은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배웠냐 못 배웠냐, 그리고 돈이 많냐 적으냐 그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정직하냐 그거부터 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기 정직함이란 말은 구약에 항상 하나님과 관련해서 자꾸 쓰이고 있거든요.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. 신명기 육 장 보세요. 그 앞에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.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으로 들어가서 얻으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. 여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, 그리고 여호와의 보시기에, 그냥 정직하고가 아니죠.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, 여호와 보시기에. 십삼 장 보겠습니다. 신명기 십삼 장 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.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정직을 행하면 이와 같으리라. 네 여호와의 목전에 정직을 행하면, 하나님 목전에서 정직한 겁니다. 신명기 이십일 장 보겠습니다.
이십일 장 구 절. 구 절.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. 예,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한 이런 말이 계속 나옵니다. 그러니까 예, 정직 행하며 그 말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 행하며 그 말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, <clears throat> 구약 시대 때 누굴 기준으로 삼았냐면은 다윗, 다윗을 딱 기준으로 삼아서 다윗은 이렇게 했다. 그걸 딱 기준으로 얘기하셨거든요. 열왕기상 십오 장 찾겠습니다. 오 절은 <clears throat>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. 평생에 다윗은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행했다. 그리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다. 그래서 여호와의 보시기에 그는 평생 정직했다. 그러니까 이제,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서 그 정직했다, 정직했지 않았다 이거 자체를 항상 이 키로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이 잘못을 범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잘못을 범했을 때는 잘못했습니다 하고 시인을 해야 정직한 거잖아요. 자신을 잘못을 범하고도 그걸 인정하지 않고 우기고 하는 건 정직한 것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했다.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이제 항상 첫 번째 딱 키로 두시는 것이 그게 이제 우리 교회 생활하는 속에서도 정직하게 행하냐 행하지 않느냐 이거 자체가 이제 이게 모든 삶을 살지 결정을 짓는 거예요.